안녕하세요, 어르신. 오늘도 평안하셨는지요? 어르신, 요즘은 하늘을 자주 보시나요? 나이가 들수록 고개를 위로 드는 일이 점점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가장 많이 놓치는 풍경 중 하나가 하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젊을 때는 바쁘다는 핑계로, 나이 들어서는 허리 아프다는 이유로 점점 하늘을 올려다보는 일이 드물어집니다. 그러나 어르신, 그 하늘은요. 아무 말도 없이 늘 그 자리에 있으면서도 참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커튼을 걷고 마주하는 하늘의 색은 늘 조금씩 다릅니다. 어느 날은 연분홍처럼 포근하고 어느 날은 잿빛처럼 무거우며 또 어떤 날은 찬란하게 푸르기만 하지요. 그런 하늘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으면 그날의 내 기분도 하늘빛을 닮아갑니다. 마음이 불편한 날엔 하늘도 괜히 흐려 보이고 마음이 가라앉은 날엔 구름이 더욱 무겁게 느껴지기도 하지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하늘은 언제나 다시 맑아집니다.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결국은 그치고 먹구름이 하늘을 다 뒤덮어도 언젠가는 그 사이로 햇살이 삐져나옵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도 꼭 그와 같지 않을까요? 아무리 고된 날이 계속돼도 언젠가는 따뜻한 날이 오고야 마는 것처럼 말입니다. 어르신, 살아오신 날들을 돌아보면 참 많은 일이 있었지요. 기쁜 날도 있었고 가슴 미어지게 슬픈 날도 있었을 겁니다. 남들 앞에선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밤이 되면 문득 눈물이 맺히는 날들도 있으셨을 테지요. 그래도 그 모든 날을 어르신은 살아내셨습니다. 꿋꿋하게, 묵묵히, 그 자체로 참 존경스럽습니다. 제가 이 글을 통해 꼭 드리고 싶은 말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르신은 충분히 괜찮으시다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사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저 나이엔 저렇게 건강하던데 나는 왜 이렇게 아플까? 그러나 인생에는 정해진 모양이 없습니다. 누군가는 천천히 걷고 누군가는 조금 빠르게 달리지만 결국 우리는 모두 각자의 속도로 살아가는 거지요. 그러니 어르신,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기억이 예전만 못해도 괜찮습니다. 누군가를 자주 잊어버려도 약속을 깜빡해도 그것 때문에 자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건 어르신이 나이 들면서 쌓아온 시간의 증거이고 삶의 깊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어르신이 살아계시다는 그 사실입니다. 살다 보면 가끔은 모든 게 허무하게 느껴질 때도 있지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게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
하지만 어르신, 인생이라는 건 거창한 의미를 찾아야만 가치가 생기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그냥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내는 것만으로도 그것이 충분한 의미가 됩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고 창밖의 나무를 바라보며 바람에 흔들리는 커튼을 보며 아, 나 오늘도 괜찮구나 하고 느낄 수 있다면 그 자체로 참 아름다운 인생이지요. 세상은 참 빠르게 변합니다. 기술도, 사람도, 생각도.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그런 변함없는 무언가가 하늘이 될 수 있습니다. 어르신께서도 힘들고 지칠 때 하늘 한번 올려다보셨으면 합니다. 괜찮다고, 잘하고 계시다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다고 하늘은 언제나 그렇게 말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어르신. 누군가에게 위로를 받는 일도 참 소중하지만 더 소중한 것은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일입니다. 거울 앞에 서서 혹은 창밖을 보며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잘 살아왔고 지금도 잘 살고 있다. 예전처럼 빠르게 걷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하루 종일 누워만 있어도 괜찮습니다. 자주 외로워지고 괜히 눈물이 나도 괜찮습니다. 그건 어르신이 지금도 여전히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이자 마음이 여전히 따뜻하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르신 곁엔 누군가가 있습니다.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가족이 있고 오래된 기억 속에서 늘 곁을 지켜주는 친구들이 있으며 또 이렇게 글을 통해 진심을 전하려는 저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 어르신, 혼자가 아니십니다. 해가 지고 나면 또다시 아침이 오듯이 지금 조금 쓸쓸해도 곧 따뜻한 시간이 다가올 겁니다. 어르신의 삶이 그랬듯 앞으로의 날들도 그렇게 흘러갈 겁니다. 때론 조용히, 때론 활기차게 하루하루가 소중합니다. 지나고 보면 평범했던 날들이 가장 그립고 찬란합니다. 어르신, 오늘 하루도 무사히 보내셨다면 그걸로 참 잘하신 겁니다. 힘들었지만 끝내 견뎌냈다면 그것이 바로 용기입니다. 그리고 그런 하루를 살아내셨다면 스스로를 칭찬해주세요. 하늘은 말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더 깊고 더 따뜻합니다. 괜찮다고 말해주지 않아도 괜찮다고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어르신, 오늘도 하늘을 한번 바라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속삭이세요. 오늘도 괜찮다. 그 말 한마디가 어르신 마음속에 따스한 햇살처럼 번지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신 어르신께 저도 이렇게 조용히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참 고생 많으셨다고, 이제는 조금 쉬셔도 된다고. 그리고 내일 아침이 오면요, 다시 하늘을 올려다보세요. 그 하늘은 변함없이 어르신께 말을 걸어올 겁니다. 오늘도 괜찮다고, 어르신 정말 잘하고 계시다고요. 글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어르신.